반갑습니다. 지금 제가 경사, 경사가 많이 진데 또 높낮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여기 이제 수평 조절장치가 설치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현장에 와서 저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경사가 많이 진 부분에 어, 지금 설치된 수평 조절 장치입니다. 또 수평 조절 장치는 이 구성이 합판, 중판, 상판으로 되어 있는데 너무 또 그 지면이 낮은 데는 그냥 상판, 하판 두 가지로서만 이루어져 갖고 수평 조절장치가 설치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실제 현장에 와서 실제 설치되어진 그 수평 조절 장치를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어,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천천히 보시면 어, 이해가 되실 거라 보십니다. 봅니다. 저는 막 어, 설명은 어, 이걸로서 마치고 어, 소배 여러분들은 어, 영상만 더 보시고 어, 이 어떤 장치고 또 어떠한 환경에서도 수평 조절 장치가 설치가 가능하다를 어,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